여러분, 우리 옛말에 농사 중에 자식 농사만큼 어려운 것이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품 안에 있는 자식이지만 조금 성장해도 우리 부모의 말을 거역하고 반항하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부모들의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자녀들인 것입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의 자녀들도 생각해 보시면 그렇죠. 우리의 마음대로 하는 자녀들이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내 자식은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, 그 자녀의 속을 누가 알겠습니까? 아무도 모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식만큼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자녀들은요, 분명히 부모에게서 영향을 받습니다. 그리고 자녀를 보면 그 부모를 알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우리는 합니다. 자녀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여러분, 거룩한 영향력을 받는 그런 자녀들이 되어지길, 또 여러분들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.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가지고 선한 영향력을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요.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삶을 살고 자녀들에게 여러분 그 은혜를 끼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질 때 믿음의 가정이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여러분의 자녀들을 좀 책임지고 신앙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자들을 되어지길 원합니다. 아, 목사님, 저희 자녀는 머리가 벌써 커서요, 제 말은 전혀 듣지도 않아요. 물론 그런 자녀들도 있는 건 압니다. 하지만 여러분, 그렇다고 그런 자녀들을 그냥 두시겠습니까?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런 자녀들일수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 앞으로 그런 자녀들을 이끌어야 되는 것이에요. 왜요? 여러분, 그 자녀들도 천국 가야 될 거 아닙니까? 여러분, 무엇보다도 그 자녀들에게 우리가 많은 것을 물려주면 좋겠죠. 많은 재산도 물려주고 여러 가지 좋은 것도 물려주면 좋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는 것입니다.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에요. 그런 자녀들이 되어질 때 여러분, 믿음의 가정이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가정임을 고백합니다. 그러려면 우리 자녀들도 믿음의 유산을 본받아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